저는 이제 냉정합니다. <laughs> 냉정하게 어이없게 단일화를 추구하지 않고 굉장히 이상에 빠져가지고 이건 아닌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너도 나도 막 하면서 더 이상 내가 얘기 안 해도 이미 이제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독한 청문회, 말 그대로 독하고 끈질기게 정치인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안철수에게 정치 생명을 걸었다. 그리고 눈물도 보이셨는데 여전히 안철수 후보에게 정치 생명을 걸고 계신지.
이제는 그렇게 하기에는 저도 너무 커버렸죠.
<laughs> 네.
그죠? 네. 그때 정말 모든 걸 다 바쳐서 열심히 했건만 어이없게 단일화를 추구하지 않고 굉장히 이상에 빠져가지고 문재인 정권을 내준 그런 어떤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이것을 막아내실 거예요? 라고 제가 그때 한국당 의원님들한테 여쭤봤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냐면 다음 날이 그 추석 연휴였어요.
네.
그래서 연휴라서 귀성객 이거 배웅하러 나간다는 거예요, 전부.
네, 네, 네.
이건 아닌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이 일종의 퍼포먼스로 제가 호소를 했는데 선배 정치인들이 부끄럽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다만 이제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이게 무슨 장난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너도 나도 막 하면서 약간 희화화되고
<laughs> 삭발을. 2017년 5월입니다. 당시 이낙연 국무총리 지명자에게 하자가 심해서 도저히 팔을 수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내가 얘기 안 해도 이미 이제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새해 1월 6일에는 국민의힘 이진복 후보가 출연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